안녕하세요, 정동하입니다. 네, 오는 유월 이십일 토요일이 세계 난민의 날인데요. 이날을 기념해 한국의 난민 지원단체들의 모임인 난민 지원 네트워크가 한국에서는 처음으로 난민 영화제를 개최합니다. 영화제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을 만나 난민들의 생생한 삶이 담긴 이야기들을 공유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한국과 미국, 일본에서 제작한 난민에 대한 훌륭한 작품 세 편이 상영이 되고 난민과의 대화, 감독과의 대화, 난민 지원 활동가들과의 대화 등의 의미 있는 시간이 마련이 돼 있다고 합니다. 부디 많은 분들이 함께 영화제에 참여하고 난민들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보이지 않지만 여기 대한민국에도 난민들은 우리 곁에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.